안녕하세요, 텐배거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차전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여기 이차전지 밖에 난 몰라라고 해놨는데 시장이 지금은 진짜 이차전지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어, 뭐 소소한 이슈가 있는 뭐 개별 종목들이 좀 오르는 부분들도 있었고, 뭐 반도체도 물론 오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두, 주도 섹터는 이차전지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자면, 일단 시장이 오늘 코스피 하락, 그 다음에 코스닥은 약보합권, 근데 코스닥 백오십을 보면은 영 점 칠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부분이 대부분 이 이차전지가 끌어올렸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수급을 보게 되면 오늘 개인이 양, 양매수, 양시장 순매수를 보였고, 외국인도 마찬가지로 양시장 순매수를 좀 보였습니다. 근데 이 수급이 대부분 이제 이차전지로 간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, 자, 여기 보시면은 일단은 좀 조심을 해야 될 게, 우리가 이 선물을 보게 되면 외국인이 일 조 넘게 지금 순매도를 좀 보였고, 여기 나스닥 선물도 보게 되면, 그러니까 미선물 좀 보게 되면 하락을 좀 보이고 있어요. 아무래도 어제 쉬었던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에 대한, 어, 매물이 좀 나올 것이라고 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조심을 해야 되는데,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이차전지에 굉장히 집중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시장이 빠질 때, 시장이 지지부진할 때 결국엔 또 이차전지로 수급이 계속적으로 쏠릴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지금도 보시면은 상승 종목이 훨씬 낮아요. 하락 종목 수가 훨씬 많은데 이 시총 상위 종목군들인 이차전지가 시장을 이끌어 올라갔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, 어, 그 부분 하나 짚어봤고, 일단 에코프로 한번 보겠습니다. 에코프로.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 팔십만 원대에서 계속 저항을 받으면서 이번에도 눌리나? 이중천장을 만들었다가 이번에 또 눌렸어요. 그래서 아, 이제는 좀 깨지는가 싶었죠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신고가를 만들어냈습니다. 물론 이슈라고 하자면 어, 테슬라의 판매량, 그러니까 인도량이 지금 뭐 팔십삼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다, 전년 대비해서. 그 이슈가 있었지만 사실상 지금 계속해서 얘기가 나왔던 거는, 이제는 물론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의 점유율이 이제 높은 것은 어, 그러니까 일 등을 유지하고 있는 것은 맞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른 글로벌 완성차에서 전기차도 상당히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좀 부분이 좀 희석이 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온전히 테슬라의 영향이다라고 좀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, 다만 여기서 지금 기다렸던 매수 대기자들이 그냥 갖다 밀어붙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게다가 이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서 숏 스퀴즈까지 발생을 해서 어, 주가는 더 탄력을 붙은 거죠. 근데 이미 이차전지에 대한 팬덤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매도를 하지 않고 지금 뭐 일주 모으기 뭐 이런 것도 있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 이게 조정이 내려와도 팔기보다는 오히려 야, 더 떨어지면 내가 더 사야지, 이렇게 기-, 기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반등이 나올 때는 그냥 다 매수가 이 대기자들이 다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더 강하게 갈 수밖에 없죠. 왜냐면은 보통은 아, 여기 팔십만 원에서 물렸던 사람들이 좀 매물을 뱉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, 지금은. 음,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뭐 고가 경신했고 오늘 육 퍼센트대 상승 마감을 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뭐 이제 백만 원대는 충분히 갈 수 있지 않나라는, 어, 관점으로 좀 볼 수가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에코프로를 중심으로 해서, 어, 계속적으로 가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, 그 다음에 에코프로 비엠 역시도 오늘 이 상승을 보였죠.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였는데, 제가 항상 말씀드렸었던 게 이 윗꼬리 구간에서 양봉 이 몸통이 형성이 되는 것은 좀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. 그 이유는 이미 이 윗꼬리라는 건 어떻게 보면 한번 올렸다가 여기서 막 매수하는 사람들은 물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특히 이제 단타나 스캘핑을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뭐 털고 나갔을 수도 있고 약간 그런 부분이 발생을 하는데, 여기서 또 양봉을 형성을 했다는 거는 이미 이 물량 악성 매물들이 소화가 되고 유지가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일부 물렸던 사람이든 어 아니면은 여기 밑에서 이제 진입을 했던 사람이든 이제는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겠죠. 어 물론 이제 이 당일날 물렸을 때 바로 다음날 양봉이 나오게 되면 어 그러면 하루 정도 더 볼까 하는 물량, 그러니까 그런 심리가 발생을 해서 어 이런 지지해주는 부분도 있지만, 그렇지만 이 아까 말, 어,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이 윗꼬리에서 계속적으로 형성을 해나간다라고 하면 더 이상 매도는 나오지 않는다라고 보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충분히 이것도 삼십만 원대 들어갈 수 있고 고점도 경신을 할 수 있는 자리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뭐 삼십만 원 부근까지 거의 갔었기 때문에 여전히 어, 뭐 힘은, 그러니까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. 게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장이 좀 떨어질 때 살 게 없다? 근데 돈을 쓰고 싶어. 그러면은 이제 그냥 에코프로로 간다라는 거죠. 어, 그런 심리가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게다가 뭐 지금 저점도 계속적으로 안정적으로 올려가고 있는 상태고, 이 상승 채널 안에서 이렇게 등락을 보일 수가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, 아니면은 지금 뭐 이 에코프로 비엠에도 공매도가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상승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또 이 고점 테스트하는 구간에서 돌파가 조금이라도 나오기 시작한다면은 숏스퀴즈 마찬가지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에코프로에서 또 에코프로 비엠으로 바통 터치하는 그런 흐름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삼십만 원을 기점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사실 오늘 이 에코프로 말고도 이제 코스모그룹 주도, 주들도 좀 많이 올랐습니다. 그래서 양극재 관련인 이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도 육 퍼센트대 상승을 좀 보이면서 어, 지지라인을 지켜주는, 어, 그런 모습이 좀 나타났습니다. 게다가, 어, 오늘 거래량도, 어, 증가했어요. 전일 대비 백육십팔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, 어, 요렇게 줄었다가 지금 거래량도 바닥을 좀 만들어가면서 이제 변곡점이 나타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조금씩 증가를 하면서 상승을 만들어낸다면은 역시나 고점 구간까지는 충분히 한번 갈 수 있다 라고 좀 보여지고, 또 코스모 화학이죠. 코스모 화학 같은 경우에는 십팔 퍼센트가 좀 올랐어요. 어, 코스모 신소재가 보통 더 강하게 움직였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리튬 관련주들이 좀 상승을 좀 보이게 되면서 어, 코스모 신소재보다 화학이 더 강하게 움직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, 그리고 이 거래량을 계속적으로 봐야 되죠. 거래량 보시면은 이 저점 구간에 거의 바닥이고 들어올 때, 그러니까 상승이 나올 때 거래량이 튀었죠. 여기도 마찬가지, 조정이 나올 때는 거래량 저점 찍고 반등이 나올 때 거래량이 실렸습니다. 또다시 저, 조정이 나올 때는 거래량 바닥 구간 만들어주고 장대 양봉에 오늘 거래량이 실렸다. 그런, 그, 그렇다라는 얘기는 이 오만 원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매집이 이루어진다라고 좀 해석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단기 고점이 뭐 육만 원 정도는 충분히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좀 보여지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칠만 원 정도까지는 높여두고 우리가 눈높이를 좀 높여두고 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어, 이 코스모 화학 같은 경우에는, 어, 이 사업 보고서나 이런 걸 보면 리튬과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. 근데, 어, 최근, 그러니까 지난해부터 해가지고 아시겠지만 이 폐배터리에 대한, 어, 투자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거기서 이제 양극재나 이런 것들을 회수하는 것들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, 그 외에 추가적으로 어, 한 백오십구억 정도인가요? 백오십억대를 투자를 해가지고 이 리튬을 회수하는, 어, 그런 사업을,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리튬 관련주로도 꼽히기도 해요. 근데 이제 뭐 다른 광산을 가지고 있거나 그런 거랑은 조금, 어, 다르긴 합니다. 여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코스모 신소재와의 또 연계가 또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, 또 상승이 나올 수가 있고, 또 이미 이 황산 코발트를 생산하고 있는데 이 양극재 또 필수 소재이기 때문에, 어, 그런 부분도, 어, 충분히 반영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죠. 게다가 이 빨간 구간 에서 지지를 좀 받으면서 반등이 나와줬다라는 거 역시도 힘이 좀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뭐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오늘 오백만 주 정도가 발생을 했는데, 뭐 최근 평균 거래량 대비해서는 아주 상당히 많은 양이기 때문에 뭐 전일 거래량 기준으로 봤을 때는 팔백 퍼센트, 여덟 배가 더 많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 충분히 신규 매수자가 좀 들어왔을 수가 있다. 그래서 이 갭하락을 만들어냈었던, 그러니까 갭하락을 만들어냈었다라는 의미는 뭡니까? 여기서 매도를, 매도 타이밍을 놓친 사람들이 좀 많을 겁니다. 그럼 오늘 반등이 나올까, 나올까 하다가 못 팔았어요. 근데 올라와, 한 번에 이렇게 회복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어떻겠습니까? 더 보겠죠. 그러니까 매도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매수만 좀 더 활발하게 붙어준다면 충분히 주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, 어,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이제 그런 관점에서 좀 보시면 되겠고, 또 그 외에도 사실 뭐 나노 신소재와 같은 종목도 올랐어요. 어, 이 나노 신소재 같은 경우에도, 어, 이 빨간색 구간에 들어갔다가, 어, 반등이 좀 나와주면서 이 빨간색 구간 상단에 종가를 형성해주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, 그래도 조금은 약합니다, 아직까지는. 그래서 지금 양극재 회사랑 그 다음에 리튬 위주로 좀 강한 상승이 좀 많이 나왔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리튬 관련해서 조금 더 볼게요. 뭐 금양, 아, 금양 같은 경우에도 지금, 어, 외국인의 수급을 또 대부분 가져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아까 오늘 말씀드렸죠? 어, 말씀드린 부분이 외국인이 코스피에서 이천오백억 순매수를 좀 보였는데, 어, 금양으로도 많이 들어갔다 아, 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미 이 고점 구간 칠만 원 라인까지는 올라왔어요. 올라왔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만 원대까지는 열어두고 봐야 되지 않나 아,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역시나 이것도 이 빨간 구간 라인 상단에서 지지받으면서 우상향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육만 원 구간, 사실 이전 고점인 가격대인데, 그래서 단기 매물이 좀 쌓여 있을 겁니다. 쌓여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돌파갭이, 그러니까 돌파갭이 나오면서 장대 양봉을 좀 만들어줬기 때문에 그에 대한 부분도, 어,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강한 힘이 좀 들어왔기 때문에 또 메이저 수급도 들어왔고, 그래서 요것도 한번 같이 보시면 되겠고, 또 강원에너지, 강원에너지도 마찬가지로 리튬 관련주죠. 그래서 요것도 이전 고점이 한 삼만 원 구간대 열어보, 열어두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또 뭐 리튬포어스, 예전에 이제 어반 리튬이었죠. 한번 더 이름이 또 한번 바뀐 종목인데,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 빨간 구간 상단에서 계속적으로 우상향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, 그러니까 이만 원대를 크게 이탈하지 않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만 원 라인, 어, 손절가 잡아두시고 일단은 일 차 지지 라인 좀 보시고, 어, 이전 이 종가상 기준으로 봤을 때, 어, 쌍바, 쌍, 이중천장이 좀 나타났었던 가격대죠. 대략적으로 한 이만 오천 원, 이만 육천 원 정도 한번 보시고 가시면 될 것 같고, 사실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리튬 사업을 하고 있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, 어, 희한하게도 이 리튬 관련주로 엮여서, 어, 아무래도 이 포스코 그룹주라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인 상승을 좀 이어가고 있고, 이 이 차 전지가 오를 때, 어, 아니면 다른 뭐 포스코 퓨처엠이나 뭐 최근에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좀 강하죠. 그런 종목들이 오를 때 좀 같이 움직이고 있다. 어, 그래서 뭐 한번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이드로 리튬 역시 리튬 관련주로서 오늘 반등이 좀 보였는데 좀 약했어요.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순환매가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짧게 한 삼만 원 정도, 어, 지지라인 잡아두시고, 여기서 계속 지지가 확인이 됐었기 때문에 삼만 원 정도로 지지라인 잡아두시고, 어, 일 차 한 삼만 오천 원까지 열어두시고 한번 보시면서, 어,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 대응 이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리오릿 에너, 지오릿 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어, 한 만 오백 원 정도 그냥 넉넉하게 잡아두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갭 구간이 있기 때문에, 어, 한번 보시고 갭이 발생했었던 만 이천오백 원 정도까지 한번 열어두시고 보시면 되겠, 되겠네요. 음. 그 다음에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뭐 양극재, 음극재 다 하고 있는 그 뭐 국내 유일한 회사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, 어, 요거는 아직은 좀 무겁다 보니까 지금 워낙에 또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차라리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요즘 강하죠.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지금 칠 퍼센트대 상승, 오늘 장중에는 무려 십이 퍼센트가 올랐었는데, 어, 이 종목도 이 포스코 홀딩스에서 이제 광물을 얻어내죠. 그러면은 요것들을 이제 기타 회사들로, 어, 유통하는 그런 역할들을 할 것으로 좀 보여지기 때문에 이차전지 이제 소재 종목으로 엮이게 되면서 주가 상승이 본격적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, 어, 부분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좀 뒤늦게 포함이 됐기 때문에 어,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좀 남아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. 그래서 많이 올랐었던, 어, 그런 종목들보다는 아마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 위주로 또 움직임을 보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어, 게다가 요즘 가는 종목이 더 가죠. 그래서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뭐 개별 이슈가 있는, 어, 그런 종목들도 마찬가지고 신고가 랠리를 계속 이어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어, 뭐 요즘 최근에 뭐 헬스케어 종목도 그렇고 이런 실적 뒷받침되는 종목들 역시도 계속적으로 신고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 어, 이기 때문에 한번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거죠. 루닛 이런 것처럼 계속 가다, 가고, 어, 조정이 나와도 다시 신고가로 그냥 이틀 만에 회복을 시켜버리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볼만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게다가 뭐 에스티엑스도 어, 요, 이, 이 소재 관련된 어, 사, 어, 기업으로 좀 탈바꿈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데, 이전 고점을 오늘 그냥, 그냥 돌파를 해버렸어요. 이십삼 퍼센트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영역에 좀 들어가고 있다. 여기 보시면은 꼬리가 달린 부분이죠. 근데 제가 뭐라 그랬죠? 꼬리, 이 꼬리 구간에서 이 양봉 캔들 몸통이 이제 크게 형성이 된다면은 뭔가 이런 손바뀜이 일어나고 이 악성 매물들을 다 받아가고 올린 부분이다 라고 좀 볼 수가 있다고 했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좀 보여집니다. 자, 이렇게 그래서 에코프로 그룹주, 어, 포스코 그룹주, 그 다음에 코스모, 코스모 그룹주 이렇게 보시고, 이제 리튬 관련주 요 위주로 일단은 먼저 보시고, 그 다음에 아무래도 뭐 음극재나 뭐 동박이나 아니면은 뭐 분리막 아니면 뭐 폐배터리 이런 것들은 얘네들이 못 갈 때, 얘네들이 좀 쉬어갈 때, 어, 좀 남는 돈으로 여기서 이제 순환매가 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뭐 말씀드린 것처럼 나노신소재 이런 것들은 한 오 퍼센트 정도로 마감하는 부분이기 때문에, 어, 그런 정도로만 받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이차전지에 대해서 한번 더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 시장 조정이 좀 나와주고 이차전지 안에서 계속적으로, 어, 순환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면은 이 이차전지에 대한 이제 믿음이, 신뢰가 너무 이제 강해졌다라고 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앞으로도 이런 주도 역할을 계속 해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어, 사이클이라기보다는, 어, 향후 몇 년간은 계속적으로 이끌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, 어, 요럴 때 수익을 좀 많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흐름 한번 살펴봤고요. 어, 다음에 또 이슈가 있다면은 이슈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